웃지 마. 나는, 아, 어, 어, 아파. 당신이 시원하게 해줄 거라고. 아, 근데 이게 너무 안 돼. 이거부터. 오오오오, 이거 이제 내가 같아.
난 분명 그만하라고 했다. 이 상태가 되게 좋다고.
어? 이거 뭐, 어, 어, 된 거 같아.
부셨겠지.
아, 진짜.
이제 원상복귀는 어떻게 해놓을래?
응?
원상복귀는 어떻게 해놓을래?
가면 되지.
그게 밑으로 들어갈 것 같냐? 이 생각에? 완전히 빼면? 헉, 부셔먹었다. 엄마.
어? 이상한데? 이게 뭐지, 이거? 아닌데?
자기야 그만해라고 좀. 엄마. 야, 야! 아, 나 진짜 짜증나려고 한다, 진짜.
어, 얘, 어. 묶어. 잘, 묶어. 묶어, 묶어, 묶어. 이거 아닌가 봐. 야, 너, 야, 아니야, 아니야. 너, 가만히 있어. 음, 가만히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래, 이거, 어?
자기야, 나 계속 얘기하는데 나 지금 시원하다고 딱 좋다고 잠자고 싶다고 졸려.
아, 그래? 쳐. 아, 근데 나는 이거, 어?
그럼 불을 꺼야 될 거 아니냐? 불 꺼도 되냐?
<laughs> 이게, 나 이거 하고 싶어.
미친놈이 왜 저래? 아, 진짜 짜증나. 나 이거 동영상으로 올릴 거야.
어? 어, 뭘 올려, 이 사람아.
유튜브에다가.
여, 여, 봐봐. 이게, <laughs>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 이렇게, 이걸 꽉 짠 다음에, 내봐. 아이, 미친놈. 아, 기다려봐. 이, 이게, 이거 도- 돌아가는 거 봐, 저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다, 이거? 씨, 이거 뭐야, 이게?
아이씨. 이, 이, 아, 야.
나 진짜 분명히 그만하라고 했다. 나 갈래 그냥.
아, 아, 자자.
나 이제 한 개야.